여기서 보시게 되면 이제 우주, 여기서 이제 음, 시간 지연 길이 수축이라는 것을 할 것인데 그 전에 꼭 부탁을 드릴게요. 여기서 문제를 풀거나 개념을 볼 때 제일 먼저 해줘야 될 게 아까 잠깐 했던 거 정리 무엇이냐면 일단 관찰자가 누구냐, 관찰자가 누구냐라는 거랑 두 번째로는 광속, 빛의 속력은 변한다, 변하지 않는다, 변하지 않는다. 요 두 개는 머릿속에서 절대 잊지 말아주세요. 이러, 있는 순간 그냥 무조건 틀렸다고 보시면 돼. 자, 이제 여기서 보자. 음, 여기서 우주선이 있어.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관찰자가 우주선 안에 있어요. 그러면 우주선의 속력을 느낀다, 느끼지 못한다? 느끼지 못하는 거야. 여기까지 이해가 됐을 것이에요. 그 다음에 이제 우주선에 요만한 통이, 우주선이 이렇게 있다고 치고 이 중앙에, 중앙의 광원, 빛이 시작점이 여기에 있고 양 끝에 여기에 뭐가 있냐면 P, 그 다음에 Q라고 하는 검출기가 있어. 얘도 검출기가 있고요. 라고 했어. 그 다음에 요 광원에서 여기까지의 거리와 얘가 여기까지의 거리가 어떠하다? 같아요. 그런데 일단 첫 번째는 아까 해결됐죠? 관찰자가 어디에 있어? 안에 있어. 그 다음에 광속, 속력은 변하지 않아. 그러니 어떨 수밖에 없을까? 거리가 같은 상태에서 빛의 속력이, 빛의 속력이 같으니까 얘가 슝 가는 속력과 슝 가는 속력이, 알지만 한번 복습. 이 C가 뭐냐면 그냥 속력이 아니라 빛의 속력일 때예요. 빛의 속력. 근데 속력은 어떻게 구하더라? 속력은 시간분의 이동 거리. 근데 지금 얘네 둘의 거리가 같잖아. 근데 속력은 안 변하고 같잖아. 그러니까 시간도 어때야 돼? 같아야겠죠. 그러니까 뭐라고 얘기하는 거야? 아, 동시에, 동시에 도달하는군요. 라가 되는 거지. 어려운 거 아니다. 아무 때나 쓰면 안 돼요. 전제 조건이 있어야 돼. 관찰자가 안에 있다는 전제 조건에서야. 여기까지 이해가 됐을까? 지금 별거 아니지만 빨리 좀 써주세요. 빨리 슉 쓰면서 외워, 쓰라고 한 소리는 외우란 소리야. 필기는 중요치 않아. 필기는 다 해줄 테니까.
됐죠? 됐어. 빨리 써. 이쁘게 안 써도 돼. 훅 써주세요. 자, 그런데, 그런데 이제 이쪽으로 와보십시다. 이번에는, 이번, 다시 한번, 이번에는 관찰자가 어디에 있냐면 관찰자가 밖에 있어요. 밖에. 여기 있어, 지금. 밖에 있는 상태. 뭐, 여기 써놨으니까 이쪽 지울게요. 관찰자가 지금 어디에 있다? 밖에 있는 거야. 그러면 이 우주선, 우주선도 생각을 해줘야 되는데, 자, 색깔펜을 둘로 나눌 테니까 보십시다. 아까쯤에 이 우주선 중앙에 광원이 있어. 그럼 빛이 갈 때 일로 가는 빛의 속력이나 일로 가는 빛의 속력이 둘이 어때야 돼? 같아야 되는 거죠. 근데 광속 불변이야. 이 빛의 속력은 누구의 영향을 받아, 안 받아? 안 받아. 그냥 자기 속도만 갖고 있는 거야. 우주선이 어떻든 저떻든 상관없습니다. 자, 이렇게 됐어. 그런데, 그런데 우주선이, 이 우주선이 이동을 해요. 속도가 있어. 이쪽으로 움직여. 그렇다 하더라도 이 빛의 속력은 변한다, 변하지 않는다? 변하지 않는다. 서연이 듣고 있는 중? 변하지 않아. 근데 우주선은 움직여. 그런데 요 끝에 있는 애가 누구냐면 얘가 P라고 하는 검출기야. 빛을 검출하는 검출기가 되고, 여기 Q가 우주선에 들러붙어 있는 Q라고 하는 얘도 검출기가 되어져요. 근데 우주선이 움직인다라는 말의 뜻은 P 검출기나 Q 검출기도 이동한다는 뜻 아닐까? 여기까지 이해됐을까? 그때 이 P는 어디로 움직여? 이쪽으로 움직이고, 왜? 우주선이 오른쪽으로 가고 있으니까. 그러면 Q 검출기도 어찌됐건 움직이는 건 아닐까? 여기까지 인정하지. 그러, 그렇다 하더라도 빛은 변해, 안 변해? 안 변해. 일정 계속 강조하고 있는 중이야. 그래서 얘가 빛이 여기까지 왔어. 여기까지 우주선이 어찌됐건 간에 T 이, 이후, T 시간 이후 얘가 여기에 왔어. 그런데 문제가 되는 건 우주선이 움직이는 바람에 이 P 검출기가 여기 와 있고 Q 검출기는 여기 와 있, P 검출기는 여기, Q 검출기는 여기 왔어요. 자, 이걸 다시 할게.
빛이 일정하게 움직일 때 P 검출기는, P 검출기는 광원 쪽으로, 광원 쪽으로 다가가는 거 맞아? 다가가는 거 맞지? 그 다음에 이쪽에 Q 검출기를 보십시다. Q 검출기 입장에서는 빛의 속력은 일정한데 우주선이 움직이니까 어떻게 멀어져 가는 게 보일까? 얜 다가가고 있고 멀어져 가고 있는 거지. 이해됐을까? 그러면 아까 치면 이쪽에서 화면은 없지만 이쪽에서는 P 검출기와 Q 검출기가 동시, 우, 동시에 검출됐었잖아. 근데 여기서는 어떻게 됐어? Q가 먼저 관측이 얘가 왼쪽 검출기가 먼저 도달하니까 검출되겠지. 이해됐습니까? 다시 해? 아니면 무슨 말인지 이해됐어? 다시 해? 됐어? 자, 여기서 봐봐. 빛이 반짝거렸을 때, 광원에서 반짝거렸을 때 어디로 빨, 똑같이 됐을 뿐인데 우주선이 움직이는 것도 똑같았을 뿐인데, 자, 첫 번째, 빛은 부-, 광속 불변, 우주선은 움직여. 인정? 근데 아까 왼쪽에선, 왼쪽에서는 피큐에서 동시 검출됐지만 여기선 P에서 먼저 검출됐지. 이건 인정하시, S, 다, 다시. 음, 요거 잠깐만 끊을게요.